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 우리는 평소에 잘 하지 않던 그 사랑의 표현에 마음을 씁니다. 너무나 당연해서 사랑한다는 말이 더 어색하지만, 그러나 아무리 사랑한다고 말해도 부족한 사랑하는 부모님과 사랑하는 자녀들 사이에 주일은 어버이 주일과 또 어린이 주일로 구별되어 있지만, 이 어린이날에는 자녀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주는 즐거운 날이고 다소 부모가 일방적으로 베풀어주는 그런 날이라면, 어버이날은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마음을 나누는 보다 더 정겨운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린이날만 즐거워하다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새 어린이를 챙겨야 되기도 하고 어버이를 섬겨야 되는 그런 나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자녀와 부모의 관계성, 그리고 의무와 그 사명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그 고마움을 새기며 함께 은혜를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자녀와 부모의 관계를 이야기하며 서로를 향한 거룩한 의무와 책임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시대에는 서로를 향한 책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일방적인 그런 어른 중심의, 아버지 중심의 시대였지만, 본문을 통해서 상호 서로가 협력하고 서로가 존중해야 됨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1절로 3절까지는 자녀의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의무 첫 번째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순종하라는 것, 헬라 원문으로 휘파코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영어로 번역한 것이 오베이라고 하는 것이죠. 순종한다, 복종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NIV를 보면은요, Obey your parents in the Lord라고 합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In the Lord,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그리고 거기다가 For this is right, 그것이 옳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읽은 본문과 거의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나 NLT를 보면은요, New Living Translation 가장 최근의 번역을 보면 Obey your parents because you belong to the Lord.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왜냐하면 너는 주님께 속하였기 때문이다. 주님께 속한 자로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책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뒤에 For this is the right thing to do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행해야 할 마땅한 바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고 그것이 행해야 될 마땅한 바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의무 둘째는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약속이 붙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 존경하라고 하는 것은요, 티마오라고 하는 말인데 아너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성경 영어로는. 그러니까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고 부모를 존경하라는 것이죠. 부모 공경으로 인해서 받게 될 약속이 무엇이냐면 6장 3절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바울이 자녀들에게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명령하는 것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곧 주께 순종하는 것과 같은 뜻이기도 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옳은 것이며 의로운 것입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부모로부터 교육을 받아야 될 자녀들에게 합당한 명령이고, 공경은 넓은 의미에서 순종의 범주에 포함되지만, 그러나 공경은 순종을 넘어서 부모를 존경하는 것까지도 담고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들은 순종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되고, 성인이 된 자녀들은 늙은 부모를 부양하고 보살피는 것으로 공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부모 공경은요, 약속 있는 자들의 첫째 계명입니다. 10계명에서 유일하게 축복의 약속이 주어진 것은 다섯째 계명인 부모 공경입니다. 이 부모 공경은 축복의 약속이 주어진 첫 계명이며 유일한 계명이기도 하죠. 바울이 부모 공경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때나 지금이나 아이들이 뭐가 다르겠습니까? 자녀들이 부모를 잘 공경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주 안에서 공경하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즉 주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마땅히 해야 할 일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그 명령에 복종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복이 무엇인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것이죠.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한 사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복만이 아니고 땅에서 잘 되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수하는 것 무엇입니까? 장수하기 위해서는 건강하고 또 오랫동안 누릴 수 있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부모에게 공경할 때 그 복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부모가 주님의 뜻에 어긋나를 요구할 때에는 더 큰 권위, 하나님의 권위에 의해서 거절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3절에 이로써라고 하는 그 말이 헬라어로는 히나인데 원래 의미는 하기 위하여 무엇 하도록이라는 뜻으로 번역될 수 있는데요. 그 뜻대로 뒤집어 보면 땅에서 잘 되고 오래 살고 싶으면 뭘 하라는 거예요? 영양제를 많이 먹으라고 했습니까? 운동을 많이 하라고 했나요? 사람의 방법으로는 그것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땅에서 잘 되고 오래 살고 싶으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 땅에서 건강하고 오래 사는 길이 부모님을 공경할 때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당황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으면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을 수가 없죠. 부모님을 공경하는 데에 그런 장수와 건강의 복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성경이 되게 하셨고요. 바울의 선언은 이 십계명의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기반한 공인된 축복의 약속, 그것이 바로 뭐예요? 부모에게 순종하라. 부모에게 공경하라. 요즘 시대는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 물질 만능주의가 신이 되어가서 이 맘몬의 시대에 부모와 노인들이 사실 많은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일이고 약속된 복을 걷어차는 일이에요. 물질의 유무를 떠나서 나를 보내신 축복의 통로가 된 우리 부모를 향한 우리의 존경과 사랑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믿음 안에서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잘 되고 오래 살고 싶으면 부모에게 잘해라. 잘해라. 본문에 나오는 또 한 가지 말씀은 부모의 사명이죠. 자녀의 의무가 공경과 또 존경이라면 부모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6장 4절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아비들아, 그 시대의 자식을 가르치고 훈육하는 일이 주로 아버지에게 주어진 역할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것이죠. 호이 파라테스라고 하는 이 아비들아라고 하는 말은 사실 모든 부모들을 의미하고 있다가 보아야 될 것입니다. 1세기 당시 로마 사회에서 이 아버지에게 주어져 있는 권한은 정말로 막강했습니다. 이 성경이 쓰여지던 그 시대죠.
그 가부장을 나타내는 말이 patria potestas라는 말이 있는데요. 뭐냐면 이 아버지의 patria라고 아버지예요. potestas라고 하는 것은 potentia라고 하는 그 권위, 능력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아버지의 권위는 어떤 권위가 있냐면은요, 가족에 대한, 자녀에 대한 생사 여탈권을 포함하고 있는 절대적인 지배권입니다. 자기 자녀를 팔 수도 있었다고 그래요. 죽여도 죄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족에 대해서 아버지는 단순히 보호자가 아니라 소유권을 가진 존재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자녀가 부모의 소유물 정도로 취급되던 시대에 바울은 자녀의 감정까지도 섬세하게 배려하라는 그런 파격적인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를 부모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 소유인 인격체로 대하라는 뜻이죠. 이 서구 사회에서는요, 자신의 아이를 재산과 동일시하는 개념이 19세기까지도 이어졌습니다. 성경에서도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야기할 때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성인 남성의 수만 센 것을 봐도 아이들의 인권이 얼마나 취약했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린이가 귀하게 대접받는 나라였다면 우리나라에 어린이날이 생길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어린이의 인권이 취약한 건 세계 어디 가나 공통적인 일이죠. 현대 시대에 와서 여성들과 아이들의 인격과 인권을 존중해주는 시대가 열렸지만 여전히 열악합니다. 바울은 부모에게 자녀를 양육하는 자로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를 오늘 말씀을 언급하고 있거든요. 본문에서 짧은 한 절이지만. 근데 보통 상식적으로 먼저 언급되는 것은 급한 일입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언급되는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결론적인 것입니다. 바울이 먼저 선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상적인 우리 생활 가운데 늘 변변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나중에 언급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중요한 것이고 결론적인 거예요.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은 자녀를 훈육함에 있어서 너무 심하게 체벌하여 분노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의 화를 자녀에게 풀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내가 힘들고 피곤한데 너마저 안 따라준다고 자녀가 행한 것 이상으로 자녀에게 화를 내거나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퍼붓는 것은 결국 자녀와 부모 모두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상처와 불신만을 남길 뿐입니다. 자신이 책임이 아닌 일에 대해서 비난을 받는 자녀는 눈치 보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하는 툴은 말씀대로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해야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입니다. 왜 오직이라는 부사가 쓰여졌을까요? 주의 교훈과 훈계가 자녀를 다스리는 데 충분하고 부족함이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양육할 때에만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오직 주의 말씀과 훈계로 하라는 것이죠. 나아가 인간적인 경험이나 지식이나 자기 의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할 때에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인생 최고의 보물입니다. 그래서 애지중지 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 바르고 귀한 인격으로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교훈, 말씀과 훈계로 양육하는 길이 가장 바른 길이고, 그 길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부모가 먼저 주의 교훈과 훈계를 따르는 부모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은 자녀만이 아니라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복이 되는 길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자녀는 결코 내 소유가 아닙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내 인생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잘 보세요. 나를 닮았죠. 생김새도 식성도 성격도 비슷합니다. 같이 살다 보니 습관도 닮아가고 체형마저 닮아갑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결코 부모의 아바타는 아닙니다. 내 뜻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라는 것이죠. 부모가 이루지 못한 것을 대신 이루어주는 대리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자녀들을 향한 그런 그릇된 욕심을 내려놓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못 이룬 것을 자녀가 이루게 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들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런 사람들이 다 이슈가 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 가운데에 자녀에 대한 존중심이 없다면 비싼 대가를 치르며 키운다 할지라도 자녀들은 결코 부모의 희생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죠. 과도한 경쟁과 압박 속으로 자녀를 몰아가는 것은 자녀를 분노하게 합니다. 그리고 병들게 합니다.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은 자녀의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그 마음을 잘 이해하고 소통하면서 인격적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해보셨어요? 그냥 엄마가 하라면 좀 해. 어? 웃은 분들이 좀 미심쩍습니다. 또 이런 거 있죠. 아빠가 말씀하시는데 말대답하지 마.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이런 맹목적인 이야기들은요, 자녀의 마음을 노엽게 만드는 대표적인 일들이에요. 이런 것도 있어요. 다 널 사랑해서 하는 말이다. 이런 말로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모든 압박감을 합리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부담감을 우리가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다 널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
자신이 못한 걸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강요하는 관계를 보면은요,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모습이 참 많아요. 여러분, 나실인도 아닌데 부모가 자식의 앞날을 뱃속에 있을 때 서원하는 것 또한 지금 이 시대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내가 바라는 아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보내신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이 보내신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부모의 바른 자세입니다. 내 몸으로 낳았고 내가 번 돈으로 먹였다고 해서 나의 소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외에 절대적인 분은 그 누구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녀에게 엄마나 아빠가 절대적인 위치에 서게 되면은요, 그 자녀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스스로 권위를 내려놓고 자녀를 대할 때에 그 자녀들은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고 결코 자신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녀는 말 그대로 부모의 거울이지 내가 보여준 것 외에 더 좋은 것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부모가 자녀의 마음을 잘 이끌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그 길이 부모도 자녀도 다 잘 되는 복된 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자녀이니 부모의 욕망이나 이 세상의 가치에 따라서 교육하지 말고 주님이 기뻐하시도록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아이들의, 자녀들의 믿음과 생각과 그 가치를 우리가 귀하게 여겨주고 존중해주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어린아이의 오병이어 도시락의 헌신을 통해서 놀라운 이적이 일어났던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어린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생각하면 아이들의 결심이나 결정에 대해서 부모의 연륜과 경험을 가지고 우리가 함부로 막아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골리앗의 위협 앞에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이름을 지켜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장성한 사울왕이었나요? 그렇지 않아요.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어린아이였어요. 우리가 자녀를 부족하고 연약하게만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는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해주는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버이주일인데 왜 아이들만 존중하라고 하는지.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높아지는 것보다 아이들을 존중하는 부모가 되는 것이 더 바르고 우리에게 복이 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성년이 되기 전에 어린 소년일 때부터 믿음의 사람으로 바른 판단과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무조건 부모의 명령에 따르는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주님 안에서 무엇이 바른지 올바로 교육을 받았기에 그 소년들의 믿음은 믿음의 결단 가운데 행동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진 않았어요. 그러나 그들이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양육되지 않았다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것이죠. 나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정하고 내가 걱정하기 전에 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음을 기억할 때에 내가 가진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삶의 방식을 가르치며 주님께 의탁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딸과 아들 두 자녀를 키우면서 문득문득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 삶의 장면마다 순간마다 뭐냐면 우리 아버지께서 어머니께서 나를 키울 때 어떻게 하셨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슷한 장면이 오버랩되면서 아버지가 하셨던 그 결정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아, 왜 그러셨겠는가 하는 것이 이해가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부모가 되어서도 결국 내가 자랄 때 아버지께 어머니께 무엇을 보고 배웠는지가 내 판단의 근거가 될 때가 많다는 것을 살아가면서 느끼게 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럴 때 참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부모님이 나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시고 믿어주시고 미약하지만 끝까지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자신의 믿음 하나도 돌보기 어려웠던 부족하고 연약한 아들이 오늘 한 사람의 목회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전할 수 있기까지 성장하게 된 것은 정말 부족한 나를 믿어주시는 부모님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녀에 대한 부모의 믿음은요, 함께 살아가는 동안만이 아니라 돌아가신 후에도 마음속에 남아서 함께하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나중에 여러분이 곁에 없을 때에 어떠한 부모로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에게서 어떤 모습을 본받아서 여러분의 그 사랑스러운 손주들을 양육하는 부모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과연 무엇이 가장 귀하다고 각인될 수 있도록 교육하셨습니까? 내가 보여준 것 이상으로 더 훌륭하길 바라겠지만 결국 그들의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가 보여주고 느끼게 해주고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자녀들에게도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자녀들에게 인격적인 부모가 되고 신실한 믿음의 엄마와 아빠가 되고 사랑하고 믿어주는 부모가 되어야 함이 당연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그렇게 받았던 것처럼 자녀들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도 그렇고 내게 맡겨주신 양육자의 사명을 올바르게 감당하기 위해서 또한 그렇습니다. 그런 부모 밑에 순종하는 자녀가 자라가고 공경하는 자녀가 생겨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지 이야기하기 전에 내가 아이들에게 무엇을 보여줬는가? 자녀가 아름다운 자녀가 되게 하려면 내가 먼저 인격적인 신앙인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가정이 내가 복음을 전하는 선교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부모의 귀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어버이날에 꽃을 달아주고 편지를 써주는 자녀들로 인해서 기쁘고 감사하죠. 그러나 그것이 부모가 받을 수 있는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장 먼저 충성되게 감당해야 될 선교지가 우리의 가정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부모로서 어버이주일을 맞이하면서 내가 자녀를 키운 공로를 받을 것이 아니라 내게 맡겨주신 아직도 감당해야 될 그 사명에 대해서 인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가정을 세워가는 믿음의 부모들로 세워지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